특히나 한 멤버가 현재 남극에 있다는 불필요한 정보까지 전달했습니다. 이쯤 되면 어도어를 향해서 귀순을 하는 것인지 추가적으로 싸우자는 것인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진호입니다. 2024년 11월 28일 전속계약 해지를 일방적으로 통보를 하고 어도어를 이탈했던 뉴진스 멤버들이 극적으로 복귀했습니다. 하지만 복귀 방식을 두고 멤버들 간의 행보는 극명하게 엇갈렸는데요. 먼저 해린과 혜인은 어도어의 공식 발표를 통해서 복귀가 확정됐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2시간 뒤 민지, 하니, 다니엘은 멤버들의 개인 법률 대리인 측에서 일방적으로 어도어 합류를 발표했습니다. 차분하게 준비된 공식 발표와 시간에 쫓기듯 다급하게 직접 발표할 수밖에 없었던 합류 발표. 이처럼 같은 듯 달랐던 복귀에 대해서 그 속내가 어떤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뉴진스 멤버들 복귀가 이뤄졌어요. 그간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뉴진스 멤버들은 2024년 12월 28일 전속계약 해지를 선언하고 어도어를 일방적으로 이탈했습니다. 민희진 씨를 어도어 대표이사로 돌려달라. 멤버들의 요구는 명확했습니다. 하지만 하이브와 어도어 입장에서는 어떻겠습니까? 회사를 독립시키기 위해서 치밀하게 계획을 짰던 민희진 씨를 대표이사로 복귀시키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웠습니다. 이후 뉴진스 멤버들의 노림수는 분명했습니다. 글로벌 광고주들에게 따로 연락을 취해서 어도어를 제외하고 이탈한 멤버들과 양자 계약을 추진하는가 하면 NJG란 이름으로 독자 활동 준비에 나섰습니다. 실제로 홍콩 컴플렉스 컨에서는 NJG란 이름으로 출연을 강행하기도 했는데요. 어도어를 상대로 소송을 진행하지 않고 팀을 이탈해서 어도어로부터 소송을 당하는 전략을 짰습니다. 이 경우 신뢰관계 파탄이란 이유로 멤버들과의 계약이 해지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사회적 약속인 계약 파기를 바라보는 법원의 판단은 명확했습니다. 독자활동 금지 가처분 1심과 항소심, 그리고 본안소송 모두 재판부에서는 어도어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멤버들의 주장 하나하나를 조목조목 반박하면서 모두 이유가 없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멤버들은 언제부터 복귀를 준비한 걸까요?
지난 10월 30일 어도어가 뉴진스 멤버들을 상대로 제기를 했던 전속계약 유효 확인해소 판결이 나온 이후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어도어의 손을 들어준 판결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멤버들은 즉각적으로 항소 의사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의아한 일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해린과 혜인 양이 복귀를 선언한 12일까지 항소장이 법원에 제출되지 않았던 것인데요. 민사소송의 항소장 제출 기한은 14일까지입니다. 그동안 소송 과정에서 즉각적으로 항소 의사를 밝힌 뒤 항소장을 제출했던 뉴진스 멤버들이기에 유의미한 변화였습니다. 취재를 해보니까 뉴진스의 패소 이후 약 5일에서 6일 정도 지난 시점에 뉴진스 멤버들의 부모님이 하이브와 김앤장의 최고위급 관계자와 접촉을 시도했고 소통을 이어갔습니다. 그 인물들이 바로 해린과 혜인 양의 부모님들이었는데요. 이들 부모님들은 어도어와 지속적인 소통을 이어간 끝에 지난 10일 어도어 합류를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항소장 데드라인 이틀 전에 이루어진 극적인 합류였습니다. 어도어 측은 뉴진스 멤버 해린과 혜인이 어도어와 함께 활동을 이어가겠다는 의사를 밝혀왔습니다. 두 멤버는 가족들과 함께 심사숙고하고 어도어와 충분한 논의를 거친 끝에 법원의 판결을 존중하고 전속계약을 준수하겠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어도어는 해린과 혜인이 원활한 연애 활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문제는 합류 발표가 없었던 민지, 다니엘, 하니 등 3인이었습니다. 이들은 해린과 혜인 양의 복귀 발표 이후 불과 2시간 만에 어도어에 복귀를 하겠다라고 공식 입장을 냈는데요. 지속적인 접촉과 소통을 통해 연착륙을 했던 해린과 혜인 양과는 달리 민지, 다니엘, 하니 양의 복귀는 무척이나 일방적이었고 갑작스러웠다는 의미입니다.
민지와 하니, 다니엘 측의 입장은 어땠을까요?
사실은 조금 당황스러울 정도였습니다. 어도어에서는 해린 양과 혜인 양의 복귀 과정에서 굉장히 신중하게 이번 사태에 접근을 했습니다. 복귀 입장문 자체가 굉장히 정제된 내용인데다가 멤버들을 지키겠다는 의지가 고스란히 담긴 입장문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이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최대한 정제된 문장이라는 것이 곳곳에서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민지, 다니엘, 하니 양의 입장문은 너무나도 극명하게 달랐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안녕하세요. 민지, 하니, 다니엘입니다. 저희는 최근 신중한 상의를 거쳐 어도어로 복귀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한 멤버가 현재 남극에 있어서 전달이 늦게 되었는데 현재 어도어가 회신이 없어 부득이하게 별도의 입장을 알리게 됐습니다. 앞으로 진심을 다한 음악과 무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당혹스러울 정도로 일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그동안 뉴진스 멤버들이 해왔던 과오에 대한 사과, 법원이 판단을 내렸던 전속계약 존중에 대한 의지, 그리고 대중과 팬들을 향해서도 단 한마디의 사과 역시 없었습니다. 심지어 이들은 어도어가 회신이 없다, 한 멤버가 남극에 있다는 내용까지 넣었습니다. 대체 어떤 식으로 입장문을 전달했기에 회신이 없었다는 것인지, 직접적으로 부모님들이 연락을 취했다는 것인지, 아니면 팩스를 보냈다는 것인지 이 내용조차 분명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입장문을 볼 때 우리는 복귀 의사를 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도어 측에서 회신을 안 한다는 식의 메시지를 대중들에게 전달했던 겁니다. 마땅히 자숙하고 반성을 하는 모습을 보여도 모자른데 오히려 어도어를 공격하는 모양새의 입장문이었습니다. 특히나 한 멤버가 현재 남극에 있다는 불필요한 정보까지 전달했습니다. 이쯤 되면 어도어를 향해서 귀순을 하는 것인지 추가적으로 싸우자는 것인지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이를 바라보는 대중들 입장에서는 이들이 진정성을 갖고 어도어로 복귀하는 것인지 의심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우리도 복귀를 원한다. 어도어의 결정을 기다리겠다. 그간의 과오를 반성하고 있다는 내용 대신 불필요한 정보들과 일방적인 통보식의 입장문을 발표하면서 추가적인 갈등을 야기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어도어는 지금 어떤 입장인 건가요?
사실 한마디 한마디가 굉장히 조심스러운 상황입니다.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 거의 함구를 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사실 뉴진스 멤버들의 복귀는 일방적인 선언이 아닌 사과와 반성, 재발 방지라는 약속이 선행돼야 되는 문제입니다. 받아줄지 여부 역시 어도어의 선택입니다. 다만 민지, 다니엘, 하니의 일방적인 통보에 하이브와 어도어 역시 무척이나 당혹스러워하는 모양새인데요. 어도어는 새 멤버의 복귀 의사에 대해서 진위를 확인 중이다 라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이와 같은 입장에서 볼 때 민지, 다니엘, 하니양의 복귀의 경우에는 어도어와 사전에 협의되지 않았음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애초에 이들 3인 부모님들이 어도어와의 그 어떠한 소통도 없이 일방적인 일처리를 해왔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멤버들의 복귀 선언을 대중들이 아주 반기지만도 않는 분위기예요.
그렇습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그간 뉴진스 멤버들의 과오를 대중들은 두 눈으로 똑똑히 목도해 왔습니다. 그간 본인들의 행동에 대한 인정과 사과 없이는 쉽사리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먼저 뉴진스 멤버들에게 무려 210억 원이라는 거액을 투자하고도 일방적으로 비난을 받았던 방시혁 의장, 뜻하지 않는 콩쥐팥쥐 논란을 제기해서 엄청난 상처를 받았던 르세라핌 멤버들, 그리고 대대적으로 표절 문제를 제기하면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던 아일릿 멤버들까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무시의 사건의 가해자로 몰린 아일릿 매니저와 소스뮤직 소성진 대표, 빌리프랩 김태호 대표, 여기에 국정감사까지 불려나가 모진 시간을 보냈던 김주영 전 대표까지. 그간 본인들이 어떤 일들을 벌여왔는지 인정하고 반성하고 이에 대한 사과가 선행돼야 할 문제입니다. 더욱이 부모님들 역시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극심한 사회적 혼란을 야기했던 만큼 부모님들 역시 대중들을 향한 사과가 선행돼야만 합니다. 이와 같은 사과가 선행되지 않는다면 결과적으로 환영받지 못하는 복귀로 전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뉴진스 멤버들의 복귀 후엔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결국 핵심은 자료입니다. 대체 이와 같은 사회적 혼란을 누가 야기를 했는지, 갈등이 이어져 오는 상황 속에서 민희진 대표는 대체 어떤 발언을 했는지 이번 멤버들의 복귀를 통해서 명확하게 밝혀져야 하는 내용입니다. 이와 같은 자료 공개를 방해하는 이들이 있다면 뉴진스 멤버들의 복귀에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일각에서는 이들 3인의 복귀를 두고 피프티피프티의 키나 복귀 이후 이뤄졌던 자료 공개 등을 막으려는 움직임이 아니냐라는 의심스러운 시선까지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 역시 이 부분에 대한 의문이 있습니다. 멤버들이 한데 똘똘 뭉쳐서 움직였던 기간은 무려 1년 6개월에 이릅니다. 더욱이 피프티피프티 사태를 학습하고 모두 지켜봤던 멤버들의 입장에서는 이른바 이탈자 플랜을 준비할 가능성 역시 적지 않은 상황인데요. 그동안 민희진 대표가 준비해왔던 계획들 역시 사전에 철저한 준비를 통해서 계획되어 왔음을 자료를 통해 확인한 바가 있지 않습니까? 결과적으로 뉴진스 멤버들에게도 contingency plan, 즉 비상계획이 수립됐을 가능성 역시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이탈자가 발생했을 때 나머지 멤버들이 복귀를 선언해 그 자료 공개에 반대를 한다면 하이브와 어도어 입장에서는 자료 공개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또한 나머지 멤버들이 적극적으로 하이브와 어도어의 플랜에 따라서 활동에 나서지 않는다면 뉴진스 활동 자체가 난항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멤버 전원의 복귀 선언 이후 관련자들의 발빠른 움직임이 포착되기도 했는데요. 팀 버니즈라는 곳에서 불과 8분 만에 공식적인 입장을 밝힌 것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팀 버니즈는 본인은 미성년자이며 1인 팀이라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특히나 X에서 어도어와 하이브 소속 아이돌들을 공격하는 글들이 실시간으로 사라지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뉴진스 부모님들까지 직접 만날 정도로 뉴진스 멤버들과 보조를 맞춰왔던 팀 버니즈이기에 더욱더 의심스러운 상황인데요. 결과적으로 멤버들의 진정성 있는 사과와 활동에 대한 적극적인 의지가 반영되지 않는다면 또 다른 갈등만 야기될 뿐입니다. 두 번의 기회는 결코 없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인지하고 반성하고 자숙하는 마음으로 이번 일로 인해서 상처를 받았던 이들에 대한 사과는 물론 대중들에게도 진심으로 사과할 마음이 없다면 어도어와 하이브에서도 이들을 받아주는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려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민희진 대표는 뉴진스 5인의 복귀 소식이 전해진 다음날 공식 입장을 발표했는데요. 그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안녕하세요, 민희진입니다. 많은 문의가 이어져 제 입장을 전합니다. 어제 멤버들이 함께 복귀하기로 한 결정은 깊은 고민과 대화를 거쳐 내린 선택일 것입니다. 저는 그 선택을 존중하고 지지합니다. 어려움이 있었지만 서로를 지키기 위해서 다시 손을 잡은 멤버들의 용기를 소중히 생각합니다. 저는 어디서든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상황에서든 뉴진스는 5명으로서 온전히 지켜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멤버들이 더 단단해지고 더 나은 뉴진스가 되길 바라며 무엇보다 5명 모두가 행복하길 바랍니다. 저와 하이브 간의 소송은 뉴진스와 전혀 관계없는 별개의 소송입니다. 개인으로서 할 수 있는 최선으로 임하고 있으니 진실이 규명되길 바랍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성원을 왜 부탁드리죠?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